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얼른 봐서 그러면 수소가 좋으면 물에다가 수소가스를 넣어서 이를테면 이 물에다가 수소가스를 집어넣어가지고 마시면 좋을 걸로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러나 수소가스는 넣어봐야 0.3초 이내에 날아가 버리는 것이고 물에 잠겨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좀 지식층에서 이해를 잘 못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말씀드린 것은 이게 가스로 존재하는 수소 분자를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 그 원자를 말하는 겁니다. 원자. 이제 이 앞전 시간에서 잠깐 소개했던 것처럼 이게 전기 분해 과정에서 이 수소가 이 전자를 하나를 받아서 이것이 그 금속, 그러니까 물속에 미네랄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미네랄의 흡장, 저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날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끓이더라도 날아가지 않아요. 물론 이제 오래 끓이게 되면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만은 맹물만 5분 이하까지는, 5분 이상은 날아가지 않고 음식을 넣어서 끓일 적에는 그 음식 속에 들어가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이것이 전자를 하나 받아서 이거는 지금 성질이 무엇인가 주려고 하기 때문에 두 가지 붙어 있는 것, 그러니까 여기에 산소와 붙어 있는 거를 이렇게 띄어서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무엇인가가 붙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줄라하고 가서 붙으려고 하는 것인데, 이 수소가 갈 데가 없으니까 어디로 가느냐면 아까 말씀드린 미네랄, 금속에 가서 그 금속 이온에 가서 딱 달라붙어서 거기에 저장을 해서 이 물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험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아까와 같이 그 요드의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힘이 바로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지요. 이해되십니까? 예. 그래서 이 활성수소가 많이 들어있는 물이 좋은데 세계에서 가장 그 좋은 물로 또 이렇게 난치병을 치료해서 기적의 물이라고 이렇게 하는 물이 있죠. 프랑스 루르드 샘물. 그 물속에 그 수소보다도 여기 지금 전해 환원수에 들어있는 활성수소가 훨씬 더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이거야말로 정말로 인류 역사상 획기적인 아주 혁명적인 발견이고 우리 몸으로 봐서는 정말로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좋은 이 물이 되겠는데, 이런 물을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을 함으로 해서 여러 가지 질병이 많은 것들을 예방할 수가 있고요. 하고 그리고 현재 지금 당뇨라든가 아토피라든가 알레르기라든가 만성 위장장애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게 치료를 해요. 저는 사실 맨 처음에는 이런 걸 말씀드려가지고 남들이 인정을 안 해줬거든요. 물로 어떤 건강식품이나 약으로 질병을 치료한다 그러면은 남들이 좀 들어주고 그랬는데, 이건 물로 질병을 치료한다 그러니까 남들이 이거 믿어주기는커녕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지만은 저는 이와 같은 그 원리와 과학적인 그 메커니즘을 너무도 정확히 알고 세상 사람들이 이것을 모르니까 아는 내가 이것을 세상에 널리 알려서 인간이 가장 희망하고 소망하는 이 건강 장수에 기여하기 위해서 이거를 일관되게 제가 처음에는 비난도 좀 받았지만은 일관되게 노력하고 해서 지금은 많이 그러한 증거들이 사실로 나타나서 인정을 받고 있는데, 이러한 좋은 물을 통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이용할 수 있고, 특별하게 이제 무슨 그 건강 장수촌에 가서 산다든가 무슨 젊은 사람 피를 사서 놓는다든가 이런 방법은 사실 실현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물을 바꿔줌으로 해서 이게 이런 병도 치료하고 또 예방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유익한 정보고, 그것을 통해서 또 건강하게 되면 이러한 것은 국가의 이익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활용하고 지혜롭게 쓰게 되면 개인과 가정이 건강해진다. 이런 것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역시 물을 주제로 해서 이것이 우리 건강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